코로나19 확산으로 중소상인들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구의회에선 직접적인 타격을 입고 있는 관광업계와 영세상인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을 주문했는데요. 중구에 살지 않는 무등록 노점까지 지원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혁배 기자입니다.
국가 간 갈등으로 중국과 일본 관광객이 줄어든 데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중구의 관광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체 99개던 숙박업의 경우 50% 정도가 폐업이나 휴업을 해 지원이 절실하다는 의견입니다.
대부분의 대형 호텔만 선정되었고 대상도 얼마 되지 않아서 큰 효과가 없으며 상대적으로도 규모가 작은 숙박업소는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려움 겪고 있는 관광 숙박업계를 지원하기 위해 노력을 하였습니다만 99개 관광 숙박업소에 현실적으로 얼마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고민이 많습니다.
전체 인구 12만 명 가운데 소상공인은 5만 2천 명, 보다 근본적이고 장기적인 지원 대책이 필요하다는 주문입니다.
폐업이 아니라 파산이다 라며 하루에 10만 원도 팔지 못하면 월세를 낼 수가 있을까요? 그럴 바에는 월 임대료, 인건비, 공과금을 줄이고 문을 닫는 게 차라리 낫다고들 말합니다.
올해 대출금리 1.4%를 내년에는 1.2% 낮추겠습니다. 다음으로 올해보다 10억 원 증액된 100억 원의 융자액을 확대 지원하고 기존 기금 대출자에게 6개월간 원금 상환을 유예하겠습니다.
지난 4월 신청을 받은 소상공인 자금 지원에 대해선 형평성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중구에 사업장이 있으면 50만 원, 중구 주민이면 50만 원을 추가 지원했는데 무등록 점포나 공장 1,087곳도 대상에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여기엔 중구에 살지 않는 상인도 포함돼 세금을 내고 있는 주민들의 불만이 높다는 겁니다.
불법 영업을 묵인하고 지원까지 하면서 그 누가 정당한 영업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노점을 지원해서 시장 분위기를 살린다는 논리의 전개는 억지가 아닐 수가 없고.
서양호 구청장은 태풍 피해 같은 재난 지원 기준을 근거로 지급했다는 설명입니다.
코로나19의 직격탄을 맞은 분들에게 생존권 지원 차원에서 무등록 소상공인들에게 지원했음을 깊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중구의회에선 코로나19에 모든 행정력이 집중되는 상황에서 부서별로 흩어져 있는 업무의 체계적인 관리와 운영을 위해 컨트롤타워 설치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